우빈이, 우빈이 어디 있나?
딸기.
딸기?
딸기. 딸기. 꽃게.
우빈아.
예.
어, 네. 뭘 봐요?
꽃게.
꽃게.
엄마.
응.
마마.
멍멍.
애미.
까미.
마마.
냐옹.
꽃게. 꽃게.
꽃게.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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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불가사리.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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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불가사리.
꽃게.
꽃게.
잘 까네.
나.
우빈이, 우빈이 귤 지금 잘 까고 있어. 귤? 어이구. 최고.
한 번에 끌 수 있어.
오, 유한이도 한 번에 깔 수 있어? 오.
빨리 봐.
헤이유, 그부. 헤이유, 그부.
둘 이상한 거 한다. 어, 한다, 한다.
아빠. 아빠.
어. 와, 우리 우빈이랑 이한이 봐. The Vampire. 어, 우빈아. 우빈이 너무 잘하네. 아빠 보고 있어. 우빈이 하는 거. 이야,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가. <laughs> 뭐야. 이 싸 카메라 세팅을 누가 이렇게 해놓냐 도대체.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우빈아. <laughs> 왜 안 벗어져? 벗었어? 너 너무 귀엽다. 아야! <laughs> 어, 또 쓴다. 안녕. <laughs> 그게 좋아? 아빠 한번 잡아볼까? 이씨. 이샤, 아이샤. 잡아라. 안 다치게 조심해, 우빈이. 어. 어이구, 어이구. 멋있는데?
야!
야, 여, 요,
요! 요! 야!
야.
아요!
오호. 음.
어, 엄마 주, 아, 엄마, 아. 엄마 준대. 아. 음, 고마워요, 우빈아.
아, 아.
아빠.
어? 왜?
몰랐어.
뭐라고?
엄마.
어, 엄마.
어쩌저저저저. 엄마.
아빠는?
엄마.
어, 아빠는?
엄마.
아빠는? <laughs> 우와!
대박.
오, 오.
아빠, 우빈이한테 내가 매일 장풍!
야!
장풍해라.
진정해. 진정해.
눈이 저기로 막 꽂혔다.
진정해. 알겠지? 진정해. 진정할 거야? 응? 진정할 거야?
엄마,
헐리우드 액션!
빠빠빠.
<laughs> 갑자기 뭐지, 이하나? 인디안 밥! 발 아팠다. <laughs> 발 아팠어요. 아팠 또?
아니야, 아니야.
어머!
미,
조용히.
합체! 꾹꾹기? 꾹꾹기. 칩니다. 눈이 다칩니다. 까고. 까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꽃게.
어, 꽃게, 꽃게.
여기.
잘했어, 잘했어. 자, 어, 다시 그 데려가.
꽃게, 꽃게, 꽃게.
어. 너희들은 꽃게가 좋아?
응. 꽃게.
그러면 이제 겨울 지나가면 또 갯벌 가야겠네, 우리.
아빠.
어, 어.
아, 안녕, 안녕, 엄마, 아미야.
어, 꿈을 꾸는 문어.
아빠, 꽃게.
오, 꽃게 멋있다.
꽃게.
우와.
꽃게.
우와, 너희들
여기는
오.
정말.
우리가 여기 본부야.
본부. 오, 본부야.
꽃게.
우리는 어른들은 못 들어가겠다, 그지?
꽃게.
이야, 꽃게.
꽃게. 본부는 여기 소파야.
알겠어. 우리 본부는 소파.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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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이하나, 이거 봐.
이렇게 다니는 거야.
우빈아, 이거는 잘라지 마.
네, 해야지 그러면.
또또또. 이거 나 형아 별 만들어줄게. 별 만들어줄게. 그 만들라게 해가지고 형아 별 만들어줄게. 이렇게. 우와! 꼬마를 이렇게 하는 걸 이렇게 펼쳐주고. 아니야, 자르면은 별이 안 만들어지거든. 별이 안 만들어져. 빨리! 형아, 별 만들어줄게. 이렇게, 이렇게. 형아 별 만들어준대.
어이구, 얇게도 자르네. 이제 오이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손 조심해야 돼.
이거 우리 김치 해 먹을 거야.
<laughs> 여기 봐봐, 얘들아. <laughs> 오이괴물.
아! 우리 우리다.
오이괴물. 울먹울먹 하면서 이한이 아기 때 엄마가 거실에 응.
음. 와, 진짜.
아, 우빈이가 빼봐. 자, 이거 할 테니까.
응?
손으로 뽑아.
네. 네.
우빈이 이거 붙이고 싶은 거지?
네.
꽃게가 어디로 갔지?
꽃게.
꽃게 어, 여기 안에 있어?
마!
응?
꽃게 잡아줘.
어, 꽃게, 꽃게가 안에 있네.
꽃게 안에 있어.
아빠가 해줘?
응?
우리 같이 해볼까? 그치. 그것도 떼고.
옳지. 어.
그치.
내가 한 개씩 붙여볼게, 엄마가. 자, 이야, 우빈이가 붙여. 알까?
<laughs>
어떻게 할까? 오, 오, 오! 문제 해결 능력이.
이야, 좀 친해. 우빈아, 좀 친해?
꽃게.
꽃게! <laughs> 너가 보여? 이한 엄마 봐봐. 엄마도 보, 봐줘. 너무 잘 어울려.
우빈아, 그 높은 데 올라가면 안 되는 거지.
<laughs> 슈퍼맨과 번개맨, 오잉! <laughs>
우와, 덤블링 안 해? 오,
오! 멋지다.
덤블링. 우빈이 덤블링. 와.